안녕하십니까, 골치박의 박간지입니다. 네, 이번에 갤럭시 골프 에디션을 구입했습니다. 죽이죠. 네, 기존의 거리 측정기만 이용하다 보니까 조금 뒷주머니에서 뺐을 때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런 번잡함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보이스 캐디 이런 비슷한 시계, 내가 시계로 차면서 확인할 수 있는 그 어떤 게 필요할까 해가지고 이번에 골프 에디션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걸 좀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. 오늘 처음 첫 시간은 개봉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개봉을 해야 되겠죠? 네, 갤럭시워치 골프 에디션 이렇게 박스가 되겠습니다. 네, 뭐 이쪽에 하나 있겠고, 뭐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본체, 시계 본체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또 이쪽을 개봉을 해볼까요? 네, 안쪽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퀵 가이드가 나와 있고, 또 안쪽 박스를 또 열어보면은 네, 이렇게 거치대, 충전할 수 있는 네, 거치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뭐 T스캐너 10,000원짜리 쿠폰 뭐 이렇게 이것도 있고요. 다른 박스를 또 열어보게 되면 동봉이 돼 있죠. 검은색 봉, 이렇게 충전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구성은 되게 간단해요. 본체 있고 충전 거치대, 그 다음에 충전기, 스캐너 쿠폰이 있는데 이렇게 얘는 이렇게 약간 자석, 보니까 자석 이렇게 딱 자석 형질이 갖고 있어서 붙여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충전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떼주고, 여기다가 꽂아주고, 전원을 연결해 볼까요? 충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조용히 해주시면 안 돼요?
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개봉기는 끝났고, 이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한번 켜봤어요. 갤럭시 워치라고 앞에 써 있으면서 전원 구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티커 다 떼고, 또 본의 아니게 또 제가 검은색으로 입었네요. 네, 스트랩도 또한 블랙으로 참 깔끔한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일단 평상시에도 착용할 만큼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불편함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 연결이 완료됐습니다. 한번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세요. 위젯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대 방향으로 돌리세요. 이렇게 시계를 설정할 수 있어요. 알림이 표시됩니다. 뒤로 가기 버튼이에요. 이건 뒤로 가기. 이거는 홈 버튼이 있어요. 거의 다 왔어요. 아래로 내리세요. 손바닥이 닿도록 화면을 덮으세요. 네, 그렇게요. 이제 완료했습니다. 이제 워치를 즐겨보세요. 네, 설정은 다 끝났습니다. 지금 되게 촌스러운 그 시계 모양이 나왔는데요. 이거는 나중에 제가 편집 수정하는 걸로 하고, 네, 이렇게 해서 갤럭시워치 골프 에디션 설정 방법 그리고 개봉 대해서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